쟤 또 저기 저기 낮술 먹었네 지금 이런 얘기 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이제 ev9을 잠깐 타보게 되었는데요. 네, 한번 시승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네, ev9을 처음 제가 이제 탔을 때 이제 뭐 핸들을 잡아보고 느끼는 점을 좀 말씀드리면, 어, 핸들이 생각보다 두꺼운데요. 예, 약간 그 수입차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핸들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느꼈을 때의 이 그립감은 뭐 이렇게 약간 스크스거리는 이런 느낌이 나왔고, 아주 뭐 이렇게 고급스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핸들의 이 두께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좀 이제 비가 좀 많이 와갖고 예, 시승을 잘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차 자체는 상당히 커요. 예, 차 자체도 원래 뭐 사이즈가 있긴 한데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죠. 근데 실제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어, 제가 뭐 카니발 운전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카니발 타는 것 같은 느낌? 카니발의 옆에 앉아서 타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이제 그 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조금 그 저런 게 좀 있잖아요. 그 덜컹거린다 그럴까요? 승차감이 약간 현가장치랑 이런 부분에서 약간 덜컹거림이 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진짜 고급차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네, 좀 크기는 크기는 한데 그래도 약간 이제 고급 차량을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D컷 스티어링 휠로 되어 있는데 보통 D 모양 자체가 예, 뭐 하단 쪽에 이렇게 많이 돼 있거든요. 하단 쪽에 좀 되어 있고 요 윗부분이 이제 둥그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거꾸로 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약간 좀 독특하다, 좀 이질감이 있다, 이런 느낌이 약간 있긴 해요. 예. 전체적으로 일단은 이 시트 자체에도 그 오토만 시트가 일 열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기차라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그런 부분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그냥 앉았을 때도 약간 제가 누워서 좀 쉬, 휴식을 취하거나 이럴 때 상당히 좀 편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되네요. 어, 차는 진짜 뭐 전기차 요즘에 뭐, 뭐 기아자동차 이브이식스라던가 아니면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이제 전력 차단되는 그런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현재 뭐 조사나 뭐 이런 걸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뭐 그런 거 이제 여러 가지 이슈를 제외하고 그냥 이 자동차로서의 출력이라던가 주행 질감이라던가 질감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은 네, 상당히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뭐 어느 정도 좀 상위권에 있는 것 같고, 오히려 뭐 벤츠 이큐이 뭐 에스유브이라던가 벤츠에서 나온 그런 에스유브이 모델이라던가 수입 에스유브이하고 비교해도 크게 뭐 손색이 없을 정도, 뭐 비교, 비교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예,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일단 에어컨을 조금 줄여보도록 할게요. 요게 조금 이질감이 있네요. 예. 예, 요 부분이 보통 에어컨은 요조, 여기서 공조를 좀 해야 되는데, 물론 이쪽에 temperature 조절하는 게 있긴 해요. 근데 이쪽에 액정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순간적으로 여기 밑에 있는 부분에 손이 안 가고 액정이 이렇게 시선이 좀 가긴 하거든요. 네, 이런 부분이 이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시야로 본다 그러면 스티어링 휠에서 딱 반으로 갈라지는 느낌으로 좀 보이니까, 예, 이런 부분을 조금, 네, 개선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액정이 좀 많이 늘어나게 되면은 사람의 손이라는 게 이제 뻗는 부분에서는 약간의 그 뭐 길이 제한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남는 공간에 이렇게 좀 아이디어 형식으로 나누, 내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다 하게 되네요. 어, 일 열만 제가 딱 봤을 때는 약간 밴 같은 느낌 또는 뭐 이런 콘솔 박스라던가 이런 느낌은 마치 뭐 시트로엥 피카소라던가 이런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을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느낌의, 예, 질감이 좀 이제 느껴집니다. 차는 전자기능이 상당히 좀 많네요. 앞쪽에 이제 블라인드 스팟 기능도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앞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벤츠라던가 비엠더블유에서 사용하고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는 조금 틀리고요. 약간 렉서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본네트 바로 위에 딱 끊어지는 부분에 헤드업이 장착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차로 그냥 봤을 때는 네, 뭐 이렇게 거리감이라던가 이런 게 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예, 좀 가깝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살짝 밟아보니까 아, 엄청 잘 나갑니다. 그냥 토크의 힘이 지금 제가 육 인승 어스 모델 타고 있는 건데 엄청나게 지금 잘 느껴지네요. 한번 쭉 밟아볼게요. 확실히 배터리가 하단 쪽에 있어서 무게중심이 아래쪽 바닥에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우, 지금 차선 유지 기능도 있어가지고 제가 차선을 벗어나려고 하니까 차가 지금 차선을 계속 안쪽으로 밀어줘요. 네, lane keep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앙 쪽에 밀어주는 기능이 있어서 예, 이런 것도 뭐 전자기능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조금 미숙하신 분들한테는 요 기능이 상당히 좀 매력적이지 않겠나 생각돼요. 오늘 좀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 그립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조금 모자랄 수 있는데, 실제 제가 지금 차를 뭐 많이 타보진 않았지만 네, 운전함에 있어서는 그런 느낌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ev9 같은 경우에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뭐 그 이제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이런 이제 frameless 도어나 뭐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 도어 자체가 도어를 열었을 때에 뭐라 그럴까, 그 좀 떨림이 좀 많이 있다, 요런 이야기들이 좀 있어서 이슈화가 좀 됐던 것 같긴 한데, 어, 뭐 그 잘, 잘 해야죠. 뭐 그리고 어떻게 뭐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지금 하드웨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라 그러면 지금 차를 뭐 이렇게 입고를 시켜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던가 뭐 이런 부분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이런 이제 차가 이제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풍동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의 마찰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타시는 분들은 그 유리 떨림이라던가 이런 거에 너무 포커스를 많이 맞추시면 사실 차의 전체적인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완성도가 좋은데 거기에 그 좋은 부분은 보지 못하고 약 한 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그런 차량에서 좀 미흡할 수 있는 부분이 눈에 많이 보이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또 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완벽한 차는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거를 제조사가 그래서 있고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라는 개념이 있는 것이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하려고 있는 건데, 하드웨어적인 부분이고 또 이런 부분은 조금 좀 쉽지 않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여기가 조금 이제 달릴 수가 있는 도로인데 여기서 조금 한번 제가 치고 나가 볼게요. 네, 앞에 그 마세라티 한 대가 있네요. 제가 살짝 한번 비가 와서 네, 아주 빨리 따라가진 않고요. 네, 네, 이 정도 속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팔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예요. 네, 어우, 에스큐포 기블리 모델인데, 네, 일단 제가 조금 한번 달려볼게요. 어우, 속도가 그 잘 붙습니다. 지금 뭐 밟았을 때 쭉쭉 one pedal drive로 쭉쭉 밟고 있는데, 네, 이렇게 잘 쭉쭉 밟아가지고 잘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근데 뭐 이제 가솔린이 더 잘 달릴까, 아니면은 요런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전기 자동차가 더 빠를까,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그런 비슷한 레이싱에 관련된 네, 전기 자동차하고 내연기관하고 하는 게 좀 있잖아요. 근데 이 모터가 주는 그 토크감 물론 상당히 좀 강력하고 순간 느꼈을 때 쭉쭉 뻗어나가는 느낌, 예, 요 그래프에서도 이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긴 한데, 어, 순간 토크는 전기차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one pedal drive 형식으로 좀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항상 악셀을 계속 꾹 밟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쭉 밟다가 놓게 되는데, 물론 이제 가솔린 자동차도 엔진 회전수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고회전력으로 계속 회전이 이어지는 경우가 좀 rev matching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금 나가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네, 내연기관차가 훨씬 더 재밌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실제 이제 뭐 쭉쭉쭉 뻗어서 네, 최고 속도로 해서 좀 주행을 한다 그런다 치면은 뭐 이, 뭐 전기자동차도 나름대로의 그런 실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오늘 이제 여러 가지 그 오기 전에 이제 기아자동차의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보다 보니까 또 요 ev nine의 이런 친환경 소재에 대해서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지속적인 뭐 지구, 넥스트 그런 환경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서 좀 약간 환경적인, 친환경적인 그런 소재로 많이 제작을 했다는 거를 인스타나 뭐 이런 데서 광고를 좀 하고 있었거든요. 뭐 많이 중요하죠. 요즘에 이제 지구 온-, 온난화 문제가 상당히 좀 심각하다 보니까, 네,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는, 저는 이제 유튜버고 여러분들은 이제 자동차의 그런 영상을 소비하시는 입장에서 지구 환경이라던가 이런 거, 소재에 대한 거, 이런 부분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네, 저의 작은 바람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자동차는 지금 전기차, 뭐 다른 차는 모르겠어요. 요즘 뭐 나오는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라스틱 재질을 많이 사용하죠. 그게 뭐 꼭 친환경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차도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이제 재질 자체를 기존에 사용했던 재질보다는 조금 더 친환경적인 재질로 많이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이런 부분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나 이런 데 있었던 옵션이거든요. 근데 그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 요 이제 디스플레이 상에서 카메라를 좀 비춰줘서, 사이드 카메라를 비춰줘서 예, 여기에 이제 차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사실 이렇게 쇼카 형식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모르겠네. 이렇게 보는 느낌에서는 이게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실제 운전상에서는 뭐 카메라가 읽어내는 속도와 내가 뭐 유리를 보고 인지하는 속도나 뭐 이런 거에서의 그 상대적인 속도 차가 좀 있다 보니까, 아, 요렇게 해서 좀 미리 네, 위험하다는 거는 감지할 수 있겠지만, 네, 실용성이라던가 이런 부분, 요것도 액정 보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옵션이 있다. 네, 반대쪽으로 하면 반대쪽이 켜지게 됩니다. 아이고, 근데 물이 지금 그, 네, 빗물이 묻어가지고 카메라가 조금, 네, 이렇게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아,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제가 이제 유턴을 할 예정인데, 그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기어 방식이 좀 틀려요. 예, 보시면 기어가 피알엔디 방식이 아니고 D, 피디엔알 방식이에요. 전기차 방식으로 돼 있어서 그 가는 방향 쪽으로 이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가 조금, 예, 이질감이 있고, 제가 처음에 이거 차를 탔을 때 보통은 그 근데 스타트 버튼이 보통 요쪽에 있잖아요. 오른손이 닿는 가까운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 도대체 이거 스타트 버튼이 어디 있는 거야? 계속 찾은 거예요. 아, 어디 있지? 저도 이제 저번에 리뷰하긴 했는데 또 갑자기 또 탈라 그러니까 아, 스타트 버튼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어디 있는 건가, 어디 있는 건가 이렇게 좀 찾았었거든요. 이 기어 레버 보시게 되면은 레버에 처음에 시작되는 지점에, 네, 여기 보시면은 요 레버가 시작되는 부분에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laughs> 좀 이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스타트라고 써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긴 해요. 아무튼 그쪽에 이제 스타트 버튼이 있어가지고, 예, 요게 약간 조금 이질감이 좀 있네요. 예, 그래서 예, 요런 것도 조금 나중에 개선을 좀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네요. 자, 이제 한번 힘껏 여기도 좀 이제 달릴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여기도 한번 힘껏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되게 좋아요. 이 서스펜션의 느낌도 어제 제가 친구 차 스포티지 이제 엘피지를 탔을 때는 물론 이제 휠이 좀 큰 거는 있었어요. 이십 인치가 좀 크긴 하죠. 그 차에 비해서 좀 크긴 한데 좀 밑에 이게 그 범퍼 bumping하는 느낌에서 밑에 이제 현가를 눌렀다가 올라올 때 요 이제 느낌이 좋아, 좀 약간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고급차의 인식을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어, 어제 그 이제 스포티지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약간 통통 튄다? 예, 자꾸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튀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도 도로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위아래로 bumping이 조금 있는, 약간 있어요. 지금 상황 도로 자체가요. 근데 그 되게 고급차 타는 것처럼 마치 포르쉐 타는 것 같이, 좀 제가 오버한지 모르겠는데 카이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좀 이렇게 잘 눌러가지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것도 카이엔 타시는 분들이 또 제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쟤 또 저기 저기 낮술 먹었네 지금 이런 얘기 하실 수도 있겠네요. 근데 지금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거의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카이엔도 타보면 휠이 크고 그런데도 이 밑에 현가장치가 상당히 좀 좋아가지고 제가 포르쉐를 상당히 뭐 다른 부분 제가 포르쉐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현가장치 부분에서 상당히 좀 극찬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네 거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포르쉐는 이 현가장치가 상당히 좋구나, 여기에서는 기술력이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진보되어 있는 회사구나 하는 거를 많이 느꼈는데, 기아 자동차의 ev9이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오도도도 오도도도 하는 느낌이 나는 도로에서도 그 도로의 느낌을 독일차처럼 많이 잘 읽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bumpy되는 부분을 지나갈 때도 예, 눌렀다가 올라올 때 그 서스펜션의 뭐 스프링이라던가 이런 뭐 그 네, 쇼버의 느낌이 뭐 에어 서스펜션이나 이런 거를 갖추고 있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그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나오면서도 약간 좀 강하게 잡아주는 것 같이 그렇게 지금 네 그런 느낌을 전달해 주고 있거든요, 운전자한테요. 그래서 아마 약간 차 크기라던가 뭐 육 인승 이제 다인승 모델이잖아요. 그런 모델을 타시는 부분들, 분들 중에서는 카니발하고 많이 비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카니발이나 뭐 요런 거하고 비교하셔 보시면 상당히 다르다. 네. 뭐 많이 사람이 많이 탑승할 수 있는 거는 조금 차이가 없는데, 실제 주행 질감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느껴보신다 그러면 차이가 좀 많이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뭐 이렇게 차량 타는 거는 네, 한 요 정도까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atent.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